하늘이 맑아요.
맑은 오늘은 안녕하떼요.
오늘은 무슨 날?
떼요군 생일입니다. 안녕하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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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늘 기침 마귀 새끼가. 저기 끝에?
저희 매장 이용해보셨나요?
여기는 처음이고요. 그 생일 쿠폰이 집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어땠나요?
좋았습니다. 다 같이! 둘, one, two, three, four. 전국에 울리는 노래 we will sing, sing, sing. 주님 들으시네 감사 드리며 예수 이름 높이세. 아멘. Sing, sing. 전국에 울리는 노래 we will sing, sing, sing. 주님 들으시네 감사 드리며 예수 이름 높이세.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더 정결케 하시려 주를 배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아멘.